역시 시흥은 아동 친화 도시라서 제가 살기 좋아요.
그럼 그럼 시흥은 살기 좋지. 근데 아동 친화 도시가 뭐니?
2019년 시흥시가 아동 친화 도시로 유니세프의 인증을 받았대요. 2023년에는 유니세프 아동 친화 도시 상위 단계 인증도 받았대요.
그래, 그래. 그래서 아동 친화 도시가 무슨 뜻이니?
시흥시가 아동을 위하는, 아동을 존중하는 도시라는 거죠. 시흥시가 추진한 아동 관련 사업을 보면 첫째, 전국 최초 시흥시 출생 미등록 발굴 및 지원 조례 제정. 둘째, 시흥형 아동주거비 지원 사업. 셋째, 경기도 최초 아동보호팀 신설 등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진짜 시흥은 어린이가 살기 좋은 곳이구나.
어린이가 살기 좋은 도시가 어른도 살기 좋은 도시잖아요.
그렇지. 그럼 여러분들도 시흥에 대해 궁금한 게 있다면 시흥쏙을 검색해 보세요.